저는 요즘 그야말로 이 검찰의 바닥을 보는 것 같습니다. 어제 전국 주요 검찰청에 대한 국정감사가 있었습니다. 이 자리에서 나온 질의와 증언들이 하나같이 충격이었습니다. 검찰이 사건을 가지고 장난을 치고 멋대로 결론을 내리고 권력에 철저히 부역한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쌍방울 대북송금 사건과 관련해서 진술 세미나에 대한 추가 폭로가 있었는데요. 이화영 전 경기도 부지사가 이날 국정감사의 증인으로 출석을 해서 연어술 파티에 이은 김성태 생일 파티에 대한 증언을 내놨습니다. 이화영 전 부지사가 김성태 전 회장 생일에 여자분들이 축하 케이크와 함께 음식을 가지고 왔다라고 하면서 매우 구체적으로 답변한 것입니다. 여기에 더해서 김성태가 검찰에 가면 쌍방울 임직원이 많게는 일곱 명까지 나와서 수발을 들었다라고 증언을 하기도 했습니다. 검찰이 김성태 전 회장의 편의를 이렇게까지 봐준 이유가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이재명 대통령을 비롯한 민주진영을 말살하겠다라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은 것 아니겠습니까? 아, 그러면서 권력의 편에 선 자들에 대해서는 한없이 너그러웠습니다. 어제 국정감사에서 나경원 의원의 자녀 입시비리 사건에 대한 질의가 있었는데요. 당시 검찰은 이 사건에 대해서 압수수색도 없고 피의자 조사도 없고 기소 중지도 없이 이천이십이 년 유월에 무혐의 처분을 내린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아, 이 내용을 추궁받은 검사는 끝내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 시기 검찰은 매우 바빴을 것입니다. 지방선거 직후였기 때문에 선거와 관련해서 팔백칠십팔 명 이 사람들을 모두 수사하기 시작했고 그 가운데는 당시 재보궐선거에서 당선된 이재명 대통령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문재인 정부를 향해서도 수사와 기소 이 시기에 매우 집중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민주진영을 향해서 이런 일들을 벌이느라 나경원 의원 아들에 대해서는 조사 한번 하지 않은 것 아니겠습니까? 조작적 수사와 선택적 기소로 꿋꿋이 생존해온 검찰이 개혁의 대상이 되는 것은 매우 당연한 일입니다. 이재명 대통령께서도 사회 질서를 유지하라고 준 권한을 특정한 사적 이익을 위해 사용하는 행위를 용납해서는 안 된다라는 취지로 말씀을 한 만큼 검찰 개혁을 확실히 완수해내야겠습니다. 아, 지난 일 일 국무총리실 산하에 검찰개혁 추진단이 출범했지만 아직 인사발령이 진행 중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 조금 더 속도를 내야 되겠습니다. 개혁이 좀 더 힘을 받을 수 있도록 민주당도 가능한 역할과 지원을 다하겠다는 말씀드립니다. 이상입니다.